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요, 얼굴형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둥근 얼굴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둥근 얼굴형은 귀엽고 어려 보이는 인상을 주지만 자칫 좀 세련돼 보이지 않는다든지 조금 잘못하면 살이 쪄 보일 수도 있는 얼굴형이거든요. 그럴 때는 세 가지 스타일이 좋은데요. 우선 이런 비드펌 스타일이라고 해서요. 이 요즘 굉장히 스테디셀러처럼 사랑받는 룩이죠. 이 룩은 어깨에 닿는 볼드한 C컬 펌인데요. 이 비드펌 같은 경우는 얼굴을 길어 보이게 하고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둥근 얼굴형을 조금 샤프하게 보이게 하고 세련돼 보이는 느낌을 주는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는 엘리자베 펌 스타일이 있는데요. 청담동에서 시작된 굉장히 고급스럽고 지적인 룩인데요. 이런 헤어라인에 흐르는 이런 볼드한 컬링이 굉장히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주지만 둥근 얼굴형이 했을 때는 오히려 얼굴형을 조금 더 슬림하게 보이게 하면서 둥근 얼굴형이 같지 않은 조금 더 극적인 여성스러운 느낌을 부각시켜주는 룩이기 때문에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롱 헤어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둥근 얼굴형에 어울리는 이 머리 묶는 스타일을 알고 싶으실 텐데요. 동그란 얼굴인 경우에는 자칫 잘못 묶으면 얼굴이 조금 더 동그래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로우 번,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로우 번 스타일을 하시게 되면 얼굴을 상대적으로 조금 더 샤프하게 보이게 하고 그리고 좀 달걀형에 가까운 부드러운 인상을 주는 룩이기 때문에 시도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둥근 얼굴형이 이쁘지만 또 혹시 다른 느낌이 필요하실 때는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룩 꼭 도전해보세요. 두 번째, 얼굴이 조금 더 이렇게 면들이 넓어 보일 수 있는 장방형 얼굴이나 아니면 좀 턱과 광대가 부각이 돼 보일 수 있는 각진 얼굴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 두 가지 얼굴 타입은 외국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섹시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얼굴형이지만 몇몇 분들 같은 경우는 인상이 좀 자칫 강해 보인다고 조금 속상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세 가지 스타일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 요즘 굉장히 핫하죠? Face line cut. 이 face line cut은 사실 각진 얼굴형이 아니라 모든 얼굴형이 하셔도 예쁘지만 각진 얼굴형이나 장방형 얼굴을 했을 때 헤어라인이 부드러워 보이고 좀 더 유연해 보이고 턱과 광대를 커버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두 얼굴형의 중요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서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허쉬컷이에요. 허쉬컷은 매니아층에서 굉장히 돈독한 사랑을 받는 룩인데요. 허쉬컷 같은 경우는 무겁지 않고 굉장히 이런 볼륨감과 자연스러운 이런 커트 쉐입이 굉장히 부드러운 인상을 주고 또 세련돼 보이는 인상까지도 주는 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진 얼굴형이나 장방형 얼굴이 했을 때 좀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 그리고 헤어라인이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두 쉐입이 갖고 있지 않은 다른 매력을 부각시킬 수 있는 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upstyle을 하시거나 포니테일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있는데요. 바로 natural up. 잔머리가 살아있는 natural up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묶으실 때 하이 번이나 약간 중간으로 해서 너무 밑으로 묶으면 인상이 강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요. 약간 위쪽 아니면 중간 쪽으로 번이라든지 포니테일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헤어라인의 잔머리들을 한 올 한 올 살려서 아기처럼 귀여운 인상과 부드러운 인상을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 그런 룩 꼭 즐겨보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긴 얼굴형이에요. 굉장히 성숙해 보이고 여성스러운, 그리고 또 지적인 느낌도 주는 얼굴형이지만 자칫하면 실제보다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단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긴 얼굴형을 좀 짧게 만들어주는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스타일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첫 번째, 바로 프리펌 스타일이에요. 프리펌 스타일 같은 경우는 앞머리 뱅이 굉장히 부드럽고 숱이 많지 않아서 긴 얼굴을 커버할 수가 있고요. 헤어라인 쪽에 굵은 컬이 굉장히 어려 보이고 귀여운 인상을 주는 매력적인 스타일이에요. 많은 분들이 긴 얼굴형은 뱅을 잘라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이 있는데요. 사실 뱅을 자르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오히려 무겁게 뱅을 낼 경우에는 상안, 중안, 하안으로 나눴을 때 이 하단 부분이 길어 보일 수가 있어서 오히려 긴 얼굴형보다 더 안 예쁜 얼굴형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긴 얼굴형일수록 앞머리 뱅은 조금 부드럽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두 번째, 너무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보니펌 스타일인데요. 보니펌 스타일은 턱 라인에서 블런트하게 떨어지는 단발 쉐입인데요. 볼륨감도 많고 또 귀여운 인상을 줘요. 많은 분들이 나의 얼굴에서 가장 어려 보이는 기장이 궁금하실 텐데요. 보통 턱 라인에서 블런트하게 갔을 때 얼굴이 짧아 보이는 효과를 주면서 어려 보일 수가 있어요. 특히 긴 얼굴형 같은 경우는 자칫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보니펌 스타일을 시도했을 때 굉장히 동안의 느낌, 그리고 세련된 느낌까지 두 가지를 얻을 수 있는 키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시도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또 추천해 드린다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긴 머리이신 분들은 머리를 잘못 묶었을 때 얼굴이 길어 보이는 게 그대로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꼭 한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뭐냐면 긴 얼굴일수록 포니테일로 하셨을 때 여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귀 옆을 살짝 가려주셔야 돼요. 귀 옆을 살짝 가려주시게 되면 위에 부분도 밑에 부분도 짧아 보이는 시각적 효과가 있기 때문에 포니테일을 하던 번헤어를 할 땐 꼭 귀를 살짝 가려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얼굴형에 따른 헤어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모든 얼굴형은 각기 가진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장점을 부각시키면 더 큰 매력을, 단점을 보완하면 또 새로운 매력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얼굴형을 충분히 사랑해 주시고요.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면서 새로운 나를 찾아보도록 하세요. 뷰티 정보가 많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내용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많이 참고해가지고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